라면이 끓는 동안 이미 사라지고 있는 삶. 자정 무렵 작은 자취방 안에 불이 켜져 있다. 오늘도 야근을 마치고 돌아온 지훈, 하루치 피로를 덜어줄 유일한 친구는 라면 한 그릇이다. 지훈은 전자레인지 앞에서 컵라면을 꺼내며 말했다. 후, 인생은 왜 이리 맵고 짜냐. 소파에서 핸드폰 보다가 그 이야기를 들은 민석은 고개를 들고 말했다. 야, 라면 끓일 거면 나도 좀 줘라. 내 것도 같이 끓이자. 어차피 끓는 건 똑같지 뭐. 지훈이 피식 웃으며 말했다. 그치. 라면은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끓어. 민석이 말했다. 근데 사람 인생은 왜 그렇게 못 놔두냐. 지훈이라면 봉지를 뜯으며 말했다. 에이, 그건 다르지. 인생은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바뀌니까. 민석이 말했다. 정말 그럴까? 너 심장도 네가 뛰게 해. 지훈이 민석을 흑이 보며 말했다. 그건 뭐 그렇지 않지만 숨도 소화도 우리가 말 안 해도 몸은 알아서 하고 있잖아. 사실 우리 인생도 이미 어떤 힘에 맡겨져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? 민석의 말에 지훈은 말을 멈췄다. 냄비 안에서 라면이 부글부글 익어가는 소리만 방 안에 퍼진다. 그는 천천히 숟가락을 들고 라면 익기를 기다렸다. 지훈이 천천히 말했다. 내가 너무 애썼나 봐. 일도, 인간관계도, 가족도 모든 걸 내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했거든. 민석이 말했다. 근데도 안 풀릴 땐 어쩔 건데? 그럴 땐 그냥 끓는 걸 지켜보는 수밖에 없지. 마치 라면처럼? 너무 자주 저으면 면도 익지 않아. 가끔은 가만히 놔두는 게 더 나아. 그 말에 지훈은 지금껏 자신이 얼마나 조급하게 살았는지 깨달았다. 무언가를 이루지 못하면 실패라고 생각했고 지금 이 상태는 불완전하다고 느꼈다. 하지만 라면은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조용히 익고 있었다. 그래. 가끔은 내 인생도 그냥 익어가는 중이라고 믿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. 그러니까 우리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라 사라지고 있는 거지. 그 밤 지훈의 머릿속은 처음으로 고요했다. 모든 걸 바꾸려는 힘 대신 조금은 맡기는 용기가 생겼다. 삶은 늘 그의 의도와는 다른 길로 흘러갔지만 그 흐름은 어쩌면 처음부터 완벽했는지도 모른다. 당신이 조절하지 않아도 삶은 스스로 길을 찾아갑니다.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은 잘 사라지고 있는 중입니다.